많이 구독해주세요. 좋아요는 필수!
액틴 한번 흔들어주자.
안녕하세요. 저도 아르바이트예요.
네?
저도 아르바이트예요.
아르바이트생인데 케이크 먹어요.
간니닌니 다이어리.
안녕하십니까? 우리 니블 여러분, 오늘도 마음 푸릇푸릇한 하루 보내고 계신가요? 우리 간니닌니는 새로운 친구들과 사귀고 또 새로운 방과 후 학원에 아이고 바빠요 바빠. 지금 보고 계신 이 장면은 주말 니블리 카페에서의 하루인데요. 홍대 니블리 카페에서 니블리 분들과 만나서 인사도 나누고 사진도 찍고 있습니다. 이렇게 니블리 분들 만나면 진짜 너무 반가운 거 있죠. 안녕 안녕 뿌이뿌이. 각자 가지고 온 종이에 사인을 받기도 하고 슬라임통, 핸드폰 케이스 뒷면에 사인을 받으시는 분들도 있고요. 러블리 박스에 사인을 받으시는 분들도 많아요. 점심시간에 또 우리 먹방 자매님들 맛난 점심 먹어줘야죠. 사실 이 카레는 엄마가 시킨 건데 간니닌니가 죄다 뺏어 먹었다는 건 안 비밀 비밀. 하하, 이 녀석 뺏어 먹는 거 맛있지? <laughs> 간니가 주문한 참치와 연어 덮밥, 닌니가 주문한 연어 초밥 맛있게 먹어봅시다. 초밥을 정말 너무너무 좋아하는 닌니, 그리고 그 어떤 음식도 가리지 않고 잘 먹는 간니. 배불리 점심 먹었으니까 오늘 특별한 시간 인사동 니블리 카페에서 보내보자꾸나. 주말에는 이렇게 특별한 스케줄이 없는 한 간니닌니가 오전에는 홍대, 오후에는 인사동 니블리 카페에 나갑니다. 간니닌니가 보고 싶다면 니블리 카페로 go go go! 감사해요. 하트 뿅뿅. 간니는 오자마자 슬라임 만든다고 하네요. 재료 다 고르고 아예 하늘 정원으로 올라가서 야외 슬라임을 만들고 있어요. <laughs> 아이고. 자, 지금까지가 간니가 니블리 카페에 오면 보통 하는 일과입니다. 아, 그런데 이 보통의 일상을 깨고, 아니 이 녀석이 간니가 안 보여요. 두리번 두리번 당최 어디로 간 건지 원. 간니! 간니 어딨어? 간니요! 헐! 니블 여러분, 우리 간니가 아 글쎄 아르바이트를 시작하지 않았겠어요? 일일 아르바이트! 어머어머, 우리 닌니까지.
오늘 인사동 니블리점 아르바이트생이에요.
오, 일일 특별 아르바이트 한 시간? <laughs> 삼십 분?
<laughs> 화이팅 해봅시다.
이거 봐봐요.
이건 뭐 아르바이트생이야. 뭐야 이거 이거. 어?
이거 뭐, 뭐 같아요?
아이스 커피 아이스크림.
에? 쿠앤크 같지 않아요? 이거 있잖아요.
네.
클리어에다가 커피가루 넣고 청소하기 만든 이렇게 됐어요.
진짜 커피 슬라임이 됐네.
쿠앤크 같죠?
그래.
간니닌니의 극한 아르바이트 시작 전 니블 여러분들 만나서 사진도 찰칵 사인도 숑숑 하고 있습니다. 과연 우리 간니가 일일 아르바이트를 잘 할 수 있을까요? 우리 닌니 아르바이트 언니 도와서 한다면서 왜 거기 있어? 니블리 카페 삼 층에 올라와 있는 닌니, 어? 손에 무전기가 있어요. 이 녀석들 누가 무전기 놀이하래? 으이그! 아르바이트 한다는 녀석들이 못 말리는 간니닌니 자매. 뭐라고? 연습하는 거라고? 아르바이트를 잘하기 위한 연습? 믿거나 말거나. 자, 본격적으로 간니의 용돈 벌기 대작전 일일 아르바이트에 도전합니다. 아, 아, 아르바이트. 오늘은 어떤 일일까? 뿅! 이거 이거 일일 아르바이트하고 용돈 받을 생각은 아니겠지, 간니? 뭐라고? 맨입으로 하기 있기 없기라고? 아니, 이 녀석이 그건 엄마의 필살기 멘트인데? <laughs> 간니 하는 거 봐서 이 엄마가 결정하겠노라. 열심히 할 생각은 안 하고 케이크를 낼름낼름 먹고 있어요. 이 녀석아, 그럴 거면 왜 한다고 했어?
어, 지금 아르바이트는 안 하고 지금 케이크 먹고 있는 거예요? 여러분, 간니가 지금 이래요. 일을 안 하고.
나 달려야 될 것 같아.
옆에서 매니저님이 음료 만드는 걸 그냥 바라만 보고 있고요. 재료 뚜껑만 열고 있습니다. 뭐 그냥 옆에서 바라보고 도와주는 뭐 그런 정도? 니블마마 손님, 음료 나왔습니다. 응? 머니머니, 왜 엄마가 주문한 음료 마셔? 과연 간니가 눈으로 옆에서만 보기만 한 음료의 맛은? 천상의 맛! <laughs>
그만요, 그만요. 야, 한 입 먹었어, 먹었어. 한번 제가 맛보겠습니다. 음, 맛있네.
이번엔 재료 정리입니다. 깔끔하고 깨끗하게 정리를 잘 해놔야 해요. 간니 알겠나? 줄 맞춰 딱딱 정리를 하고 난 다음은 설거지 타임! 설거지 세상 중요하죠. 뽀드덕 뽀드덕 소리가 나게 씻어줍시다. 먼저 슬라임통부터 씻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풀기가 다 빠질 수 있도록 수세미로 슥슥 밀어주고요.
간니 아르바이트생 열심히 하도록! 오, 설거지 잘하고 있어요. 간니 앞으로 집에서도 종종 부탁해요.
이거 하고.
제가 한번 흔들어 주세요.
안녕하세요. 저도 아르바이트예요.
입꼬리 막 입꼬리 막. 네?
저도 아르바이트예요.
케이크나 드세요.
아르바이트생인데 케이크 먹어요.
닌니는 케이크 먹는 아르바이트. <laughs>
아, 간니 알바생 오늘 돈도 안 받고 열심히 하고 있는데, 네, 정말 봉사하는 마음으로 일하는 것 같아서 동지로서 너무 뿌듯합니다.
어머, 여기 니블리 생일 파티 이벤트가 있네요. 우리 간니 알바생 한번 설명 좀 해주시죠.
니블리에서 생일 파티를 즐겁게 보내면 네? 간니닌니가 생일 축하 영상을 보내드립니다.
간니닌니가?
<laughs> 생일 파티 하러 오세요.
와우, 생일 파티하러 오세요. 간니닌니가 생일 축하 영상을 선물해 드려요. <laughs> 홍보도 깔끔히 하는 간니. 와, 주문을 옆에서 같이 받고 있어요. 물론 옆에서 듣고 있죠. 매니저님이 이렇게 주문을 받으시면 거스름돈은 간니가 이렇게 챙겨서 도와주고 있습니다. 간니가 이날 일일 아르바이트 중 가장 재밌었던 게 계산할 때 거스름돈 준비해주는 거랑 슬라임 재료 챙기는 게 제일 재밌었다고 하더라고요. 아, 그런데 우리 닌니가 물을 주문합니다. 닌니 손님 만족하십니까? 어머나, 이번엔 직접 계산까지 도전! 우리 간니 너무 좋아하네요. 이날 카운터에서 간니가 종횡무진하며 열심히 일하는 모습에 니블리 분들 깜짝 놀라셨죠? 니블리 분들과 함께 동행하신 부모님들도 간니 아르바이트생 보면서 흐뭇한 엄마 미소를 짓고 있었다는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아르바이트하는 짬짬이 니블리 분들 만나서 사진도 이렇게 찰칵 찍고요. 간니가 제일로 재밌어하는 재료 챙기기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간니야, 일 잘하네. 앞으로 집에서 이렇게 종종 서비스 부탁해요. 뭐라고? 공부해야 한다고? 이 녀석이. 일일 아르바이트로 받은 용돈은 바로바로 바로바로 엄마의 뽀뽀였다는 잔소리 잔소리 잔소리.
세트 나왔습니다.
네. 잘하는데.
우와, 이게 웬일입니까?
헐, 대박! 제가 들어가 있어도 될 것 같아요.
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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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 어, 불어봐.
아, 힘들 줄 알았는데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그리고 직접 준비해서 하니까 되게 뿌듯했어요.
진짜? 자주 할 거야, 앞으로?
네, 앞으로 가끔 이렇게 서비스처럼 해볼 거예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뿅뿅 잘했어.
우리 내일은 뭐하고 놀까? 간니닌니 많이 구독해주세요. 꼭이요.